어깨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온몸이 쑤시는 요즘, 이대로는 안되겠다 싶어서 검색을 통해서 마사지건을 구매했습니다. 택배 상자 안에 제품 박스와 어댑터가 들어있고, 제품 박스를 열면 사용 설명서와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. 케이스가 한 손에 쏙 들어와 여기저기 휴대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케이스를 열면 마사지건과 C타입 충전 케이블, 실리콘 헤드팁이 들어있습니다. 작고 잘 빠졌네요. 하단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누르면 작동을 시작하고 짧게 누르면 단계가 변경됩니다. 마사지 팁은 네 가지로 둥근 모양, 콘 모양, 포크 모양, 모 타입이 있습니다. 두 가지 색상 중 블루 그레이로 골랐는데 고급스럽네요. 헤드팁을 씌우고 전원 버튼을 꾹 눌러봅니다. 일 단계인데도 제법이네요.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마사지 하다보면 유독 아픈 부위가 있는데 거길 집중적으로 풀어줍니다. 사 단계는 속까지 떨리는 느낌. 뭉쳐있던 근육이 풀렸어요. 집에서 발부터 목까지 마사지 했는데 아침이 정말 개운했어요. 닥터건 추천합니다.